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조리장 김선영입니다. 오늘의 한 끼는 황금 두부 덮밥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와 달걀을 넣어서 단백질 폭탄 덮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두부부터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모 삼백 그램 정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칼로 이렇게 으깨서 좀 고슬고슬하게 볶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면포에다 짰고 여기다가 달걀 노른자 세 개를 넣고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황금인지 아시겠죠? <laughs> 노랗잖아요. 황금 같잖아요. 자, 채소 썰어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양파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네, 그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파프리카, 파프리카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버섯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 되게 썰어주도록 할게요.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뭐 양송이버섯, 타리버섯도 좋고 다 좋아요. 자, 팬에다가 기름 두르고 여기 황금 두부 요거를 고슬고슬하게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중불 정도에서 볶아주세요. 네, 고슬고슬 고슬고슬. 네, 이 정도만 볶아주면 돼요. 네, 이렇게 고슬고슬 볶아졌죠? 네, 좋아요. 네, 볶은 거는 팬을 써야 되니까 잠시 덜어내도록 할게요. 팬에 기름 두르고 양파, 양파 넣어서 볶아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버섯, 파프리카 넣어서 볶아주다가 양념장을 넣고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장이요. 굴소스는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자, 간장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양조간장 한 스푼, 맛술 세 스푼, 중약불 정도에서 양념이 스며들도록 볶아주도록 할게요. 양념 넣고 졸이듯 볶아주세요. 네, 좋아요. 이렇게 이제 양념이 싹 스며들었으면은 여기다가 볶은 두부를 넣고 섞듯이 볶아주도록 할게요. 네, 아주 맛있게 볶아졌네요. 네, 자, 그러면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 참기름 한 스푼 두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참기름 한 스푼 둘러서 황금 두부 덮밥을 완성을 했습니다. 완성 그릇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한 끼는 황금 두부 덮밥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맛있는 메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